안녕하세요. 노가다 아니 자영업 변씨입니다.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곧 큰아버지께서 들어오실 겁니다.
짜잔, 아싸라비아 호랑나비. 안녕, 예, 어, 예,
오세요.
다음은 장큰어머니.
안녕하세요. 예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라디오 가전 안녕.
예.
예. 아, 그러면 뒤에 한번 보세요.
오.
새해부터 이제 촬영해서 이제 유튜브 편집해서.
또 그냥 이렇게 생겼는데
그럼 좋아요! 좋아요!
안 좋아. 영원히 너는 나고 나는 나이다 빠이빠이 하고 새로운 신세대 좋은 것을 십 년, 이십 년 가도 그냥 이십 년, 삼십 년 가도 지금 가서 지금 저런 시대가 어디가 있어.
아이, 좋아요! 아이, 좋아요!
구시대적이다 이런 얘기야.
아이, 좋아요!
뿔빠디 저거 방송 나가라 오빠.
좋아요!
이제 장큰아버지께서 들어오십니다.
오셨어요!
어서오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
<laughs>
거기도. 아, 위에 한번 보세요. 오. <laughs> 김치 한번 해요, 김치. 김치? 내가 봤을 땐 큰아버지는 백 대는 거뜬하게 넘기실 것 같아요.
야, 이제 나 저 그, 그 소주를 막 하루에 대병짜리 하나씩 먹었던 소주를 그냥
소주 끓였대.
아, 그 소주 끊으시니까 얼굴이 환해지셨네.
딱 끓여. 응, 소주 그냥 밥도 어제부터 그냥 밥도 잘 먹고 그래.
어, 밥도 드시고.
그전에는 밥맛 입맛도 없고 그냥 했는데 완전히 그냥 뭔가를 보여줄 이천이십 년 우리 가족의 화합을 위하고
좋아요! 오, 좋아요! 좋아요! 이게 화합을 위하고
또 우리 또 행복과 치유를 위해서 마음 급한 사람은 차분하게 어, 치유 다스릴 치에다가 응?
이를 위해서 건배! 짠!
경락을 유자다 이거야.
짠! 소주 짠!
다스릴 치에다가 경락을 유자. 치유도 할 사람은 해야 되고 이천이십 년에는 해서 가지고 뭔가 마음을 화끈하게 그냥 시원스럽게 해서 건강하게 우리가 살자 이런 얘기야. 그러려면 안 좋은 건 끊어버리고 없애버리고 할 것은 담배도 피지 말고 확실하게 음, 뭔가를 어, 이제 그런 반면에 이제 모처럼 만에 뭐 어디 저 모임이라든가 회식이라든가 이런 데
좋아요! 좋아요! 아, 좋아요! 좋아요, 좋아요! 너무 좋아요!
엄마야, 니 여기 여기 얼른 닦아라.
가서 또 막 손도 이렇게 부들부들 알게 모르게 떨리더라고. 이게 알코올 중독자들이 그러거든. 팔이 막 떨려. 아니 그런 사람이 쉽게 담배 중독된 사람이 쉽게 끊기 목에 칼이 돌아도 못 끊잖아. 그런 사람이 쉽게 강인한 정신이야. 하면 된다는 신념 정말로 그냥 화끈하게 불같은 마음 가지 안 가지면 못 끊는다 이거요.
강인한 정신력! 정신력! 정신력!
나도 담배를 나도 나도 안, 그냥 완전히 중독된 사람이었어. 나도 그냥 수십 년 펴가지고 그냥 이십 년 가까이 펴가지고 그런 사람이 담배를 끊었다는 거. 술도 그런 그런 의지가 생기더라고. 담배를 끊으면 끊으면 왜 술을 못 끊냐. 잘라버리자. 따다 하고 그런 어, 정신력 하면 된다는 신념.
정신력! 신력!
어, 믿을 믿을 신, 생각념, 신념.
좋아요. 이거냐?
음, 음. 저거 펜, 저도 참 좋은 건 나왔다, 저거.
오, 신랑이요?
그래서, 어, 누가 저거 줬네.
이 할아버지 아주 멋쟁이에요.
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 년, 어, 쥐띠의, 경자년 쥐띠의 새해를 맞이해서 뭔가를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, 이런
멋져 불어.
아이고, 구두 안 가져왔네.
얘기야.
뭔가를 보여줘야 돼?
음.
어떤 걸요?
아이, 금방.